6월 19일 장전 시장입니다. 뉴욕 3대 지수는 오늘도 상승 마감에 성공하며 신고가 랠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상하락 종목들이 조금 재밌는데 다우, S&P 500은 6대4 정도 비율로 상승 종목들이 우위로 나왔는데 나스닥 종합지수는 하락 종목들이 뭐 7대3 정도 비율로 많이 나왔죠. 이게 뭐냐면은 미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최근에는 대형주들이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지금 이 지수가 신고점이라 그래서 우리가 코스피 3000을 찍을 때처럼 대세 상승장, 아무거나 사면 올라가는 시장이 아니에요. 특정 이 대형주들, 특히 지수를 추정할 수 있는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들만이 수급을 가져가게 되면서 지수를 끌어올리는 거고, 나머지 거기에 편승하지 못한 종목들은 하락 종목들이 우위가 나올 수밖에 없는 시장입니다. 이런 것들은 국내 시장도 연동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나라 증시 같은 경우에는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현대차, 기아 이런 종목들이 반등이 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점들. 자, 이렇게 신고가 랠리를 달리고 있음에도 네, 월가에서는 S&P 500이 지금보다 더 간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골드만삭스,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뭐 시티 5600을 지금 제시를 하고 있고, 에버코어는 3000 이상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7000까지 간대요. 아, 근데 갈 수 있을 것 같아. 미국이니까. 그래서 우리나라도 좀 많이 동조화가 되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다시 드리고 싶고, 자, 엔비디아가 드디어 시총 1위에 등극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제조업사가 시총 1위에 등극하는 거는 쉽지가 않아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IT 기업이라든가 소프트웨어 기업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인건비, 개발비 이런 것들이 한번 정형화해 놓으면 그렇게 많이 들지 않는단 말이에요. 근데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계속 R&D 해야 되고 공장 새로 지어야 되고 이런 것들을 경쟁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쉽지 않은데, 이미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GPU 시장의 뭐 압도적인 점유율, 우리가 흔히 말하는 거의 독과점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시총 1위에 달성할 수 있었고, 특히 액면 분할 이후에 오히려 주가가 더 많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액면 분할을 예고하고 있는 브로드컴도 많이 올라갔고, 메타도 지금 액면 분할을 준비하고 있다고 하죠. 그 정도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액면 분할하게 되면은 지수 일단 주식에는 호재예요. 우리나라랑 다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미 기업들을 다 쪼개놨어. 근데 또 거기서 액면 분할하고 뭐 기업 분할한다 그러니까 가치가 계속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일례로 LG 화학에서 LG 에너지 솔루션 액면 분할할 때 사람들이 전부 다 야 이거 좋다, 호재다. 네, 오히려 뭐 LG 에너지 솔루션이 집중할 수 있다, 뭐 배터리 부분에 했는데 신저가 랠리 달리고 두 종목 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미 기업을 다 쪼개놨어. SK는 SK 계열사 100개 넘고 카카오도 계열사 100개 넘죠. 더 이상 쪼갤 데가 없는 겁니다. 정말 단순하게 구글이 여러분들 아직 유튜브도 상장을 안 했는데 어떻게 유튜브의 가치보다 못한 기업들이 우후죽순 상장을 하니까 그 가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한국 주식을 안 하는 게 답이다.
저도 빨리 탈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아무튼 SK하이닉스, 현대차 어제 제가 마감 시황에 이거 목표가들 말씀드렸는데 거의 제가 말씀드린 다음에 한 3, 4개월 정도 걸렸거든요. 대형주는 원래 반기 이상은 보셔야 된다. 그래서 역시 이 업종들의 상승 랠리를 받쳐주는 모멘텀이 뭡니까, 여러분들? 실적. 제가 어제 실적 관련 5개 말씀드렸죠. 반도체, 전력설비, 화장품, 식료품, 자동차는 실적이 좋아요. 실적이 5개 종목들로 꾸준히 순환매를 잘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놓치시면은 벼락 거지가 되는 겁니다. 혼자 외톨이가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국제유가가 지금 이틀 동안 좀 크게 탄력이 나왔고, 국채금리는 떨어졌어요. 그래서 시장이 좀 부담을 줄 수 있는 재료들은 그렇게 크지 않다. 오늘 시장은 나쁘지 않게 흐름 보여줄 것 같고, 뭐 전체적인 업종들 자체도 대부분이 그냥 빅테크 기업들을 제외하고는 좀 약 강보합 쪽으로 마감을 했다는 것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특징주 같은 경우에는 네, 뉴스케일 파워가 많이 올랐어요. 소형 모듈러 원전이죠. 네, 에너지 전력 관련 테마주들이 좀 시간이 올랐다는 점들, 그리고 버티브홀딩스 요것도 이제 액침 냉각 관련 테마주들 좀 많이 올랐다는 점들. 그래서 데이터 센터, 이 AI 데이터 센터랑 이 에너지 관련 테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성수기 쪽에 다가옵니다, 여러분들. 전력이 가장 많이 필요한 시즌이잖아요, 이 3분기가. 그래서 전력 관련 테마주들은 우리나라도 어제 시간에서 제룡전기라든가 뭐 이런 종목도 많이 올랐는데 반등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걸 제외하고는 비트코인이 좀 많이 떨어졌죠. 네, 비트코인이 좀 많이 떨어졌다는 점들을 제외하고는 뭐 큰 이슈 없다. 네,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푸틴이 지금 북한에 갔는데 동해상에 북한이랑 같이 훈련할 수 있다. 아니면은 동해상에서 훈련하는 거를 뭐 푸틴이 참관한다. 이게 러시아랑 합동 훈련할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최근에 북한군이 계속 뭐 우리 군사분계선 쪽에서 지뢰 설치하다가 지뢰 터져가지고 다치고 벽 세고 이렇게 한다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게 하반기에 여러분들, 하반기에 북한의 핵실험 관련 내용이 있기 때문에 방위산업 관련 테마주들은 꾸준히 관심을 가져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스라엘과 레바논이 또 한따까리 한다고 합니다. 아, <laughs> 피곤하네요. 그래서 지금 물류운송은 거의 10주 연속 상승이 나오고 있다는 것들, <laughs> 10주 연속이면은 3개월 동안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물가가. 예, 이것들이 시장에서 부담스러울 수 있고, 왜냐면은 여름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력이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유가도 오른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가 관련된 테마주로서도 해운 관련 테마주도 움직일 수 있다는 점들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중국의 이제 알리 익스프레스 플랫폼의 티몰이 K엔터 업종들과 이제 상품을 팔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게 단독 기사가 뭐 오피셜이 아니기 때문에 큐브엔터나 뭐 JYP 엔터랑 협업을 준비하고 있다라는 이슈가 나왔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꼭 한한령 해제, 또 엔터주들의 전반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데 엔터주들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또 루머 하나 터졌거든요. 네, 아이돌 폭행 루머 하나 터져가지고 요것도 시장 흔들 수 있으니까, 최근에 김호중 음주운전하고 뭐 이제 민희진 사태 터지고, 네, SM 그 일본 루머 터지고, 지금 또 아이돌 폭행 터지고, 엔터주들, 그냥 우리가 좀 이런 말 하면 그렇지만은 사람 장사는 여러분들 그 사람을 우리가 완벽하게 제어를 할 수가 없잖아요. 안 돼. <laughs> 쉽지 않다는 점들 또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한국이 지금 계속적으로 수출, 방위산업 관련 테마 또다시 내용이 나왔는데 뭐 나쁘지 않다. 그리고 최근에 러시아와 이제 나토 간에 좀 이제 전운이 감돌게 되면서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해서 지금 여러분들 뭐 폴란드도 그렇고 계속 우리가 무기 수출할 때 현금을 받는 게 아닌 거 아시죠, 여러분들? 우리가 대출해 주는 거예요. 우리가 대출해 줘가지고 이자 받고 이거를 정말 분할 거의 뭐 10분할 쪼개게 해가지고 받고 있는데, 이런 것들에 대한 수급이 좀 쉬워질 수 있다는 점들, 그런 것들을 또 방위산업 관련 테마주에는 호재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말라리아 주의보가 떴습니다. 여름이기도 하고 여름 관련 테마주들, 그래서 여러분들 이 기피제들, 우리가 흔히 말해서 뿌리는 거, 바르는 거, 패치류들 있죠. 모기 기피제 관련 테마주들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아니면 살충제 관련 테마주들도 한번 여름 관련 테마주로 슈팅 나올 수 있으니까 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정도 내용들 있다는 점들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많이 올랐고, 그래서 삼성전자도 오늘 분명히 반등이 나올 거예요. 이게 여러분 생각하셔야 될 게, AI 반도체가 올라가는 게 무조건 HBM 반도체만 가는 게 아니고 결국에는 D램도 씁니다, 여러분들. 그 D램이 결국 삼성전자가 압도적으로 세계 1위잖아요. 그래서 삼성전자도 목표가를 향해서 천천히 수장을 좀 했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그리고 이 2차전지 관련 테마주들은 더욱더 쉽지 않습니다. 예, 2차전지 스타트업 피스커가 파산 신청했어요. 자, 여러분들 최근에 GM, 포드, 전기차 라인 다 줄였죠. 네, 테슬라 판매 대수 역대 최저치를 거의 기록하고 있는 상황에서 피스커까지 파산을 했습니다. 2차전지는 쉽지가 않습니다. 네, 아직도 근데 2차전지를 찬양하는 사람들이 있어. <laughs> 네 번째 손가락입니다. 오늘 개별장 일정 이슈 종목들 하나씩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악재 이슈들도 나왔으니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뉴욕 증시는 Juneteenth Day 노예제도 폐지 기념으로 휴장을 하고요. 뭐 상하이 의약품 전시회에서는 비피도 프레스티 바이오로직스가 참가를 한다. 그리고 정부가 새 저출산 대책을 발표하기 때문에 뭐 꿈비, 비스토스, 아가방 컴퍼니, 제가 비스토스는 정말 추천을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 추천할 때마다 먹고 나왔어. 근데 아직도 바닥이야. 예, 비스토스 관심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고, 시어스 테크놀로지 신규 상장 요즘 좋은 의료기기 테마죠. 그리고 HVM이 공모 청약한다는 것까지 장정시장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여러분들 출근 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